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경기 시작됐고요. 자, 아우, 이건 뭐, 예, 명경기. 자, 이 경기를 보자 그러면, 예, 중점에 볼게. 자, 50대 A조 선수하고, 중학교 때 선수도 바로 그 조남선 선수, 그리고 신용호 선수. 가까이 보이는 선수가, 이분이 이 뒤에 있는 빨간 신발.
빨간 신발.
이 사람이 A조거든요. 이 사람이 A조고, 몸 밸런스로 보면은 특이 A조 같지만 이 사람이 지금 한지 이제 뭐 한 9개월, 한 8개월, 9개월 정도 된.
8개월.
근데 몸의 밸런스가 좋아서, 아우, 코스 좋고. 내용 있는 경기. 하지만 랠리는 어디서 끝나다? 네, 구석, 구석.
구석에서 끝난다. <laughs>
<laughs> 구석에서 D조. 저희 지금, 네, D조.
D조 멘트? 아, 2조 멘트.
2조 멘트.
<laughs>
자, 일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 요번 해설 같이 도와주실, 예, 신한스카이, 예, 이름 얘기하지 말고.
이름 얘기하지 말고. 이름 얘기하지 말고.
자, 익명의 2조. 예, 익명의 2조.
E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함께 하고 있고, 예. 이 마이너스가 볼 때 이 공의 움직임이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날렵합니다.
예. 또 없습니까?
한마디에 가오리를 보는 거죠.
가오리가 날렵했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저거 못 잡네요. 예. 그만큼 당황하게 들어왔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원래 뭐 이런 거 촬영하기 전에는 멘트 잘 하셨잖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긴장했습니다.
긴장했습니까?
네.
막상 카메라 돌아가면 멍석 깔아주면 못하는 스타일이군요.
아는 게 없습니다. <laughs> 네, 별로 아는 게 없습니다.
배드민턴 쪽으로 아는 게 없어서. 그럼 뭐 그냥 스타일이라도, 럭키?
오! 이런 후루꾸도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후루크. 후루크 좋고요. 후루크 단어 좋고.
네.
네.
어쨌든 점수.
네, 어쨌든 점수. 이래나 저래나 3대3.
네.
자, 수비 좋고요.
오.
공이 갈라지면서 상대방 스매시 수비 못하게 스매시 때리면서 공을 갈라버렸어요.
아니, 근데 이상한 건 그 공이 겉으로 볼 땐 멀쩡하단 말이죠.
네.
네, 자꾸 바뀌네.
많이 틀려요.
네, 그래서 저는 A조가 돈이 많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
<laughs> 돈이 많아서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폭을 바꾼다.
네.
<laughs>
하지만 이 깃털 뒤에가 날아가거나 깃털 하나가 떨어졌을 때 내가 원하는 힘으로 쳤을 때 더 많이 나가거나 더 덜 나가거든요. 공이 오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스매시를 쳐서 이게 직선으로 와야 되는데 공이 하나 날아가면 오다가 멈춰요, 브레이크.
아, 아하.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워낙 또 빠른 스피드에서 오다 보니까 순간 수비 좋고요. 수비 좋고. 앞에서 기다릴 걸.
근데 저희 같은 E-조가 볼 땐 말이죠.
네.
저 깃털 하나 정도 날아간 거 아깝습니다.
네. 아, 아까워요?
활용해야 됩니다.
아, 활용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난타공으로 활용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같이 경기도 하고 난타공으로 쓰고, 어떨 때 활용하냐? 2조하고 경기할 때. 2조하고 경기할 때 저런 공을 씁니다.
<laughs> 그렇죠.
어차피 크게 네, 별 차이 없기 때문에.
<laughs> 차이 없기 때문에.
공이 흔들려서 뭐 더 아웃시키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9-5.
이게 안 돼.
예수 씨한테 주시죠. 그 스코어를.
어우,
6대 9. 예슬 심판. 우리는 저기 멘트를 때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로테이션이 안 맞았어요.
어우,
남선이 지금 커버를 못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도 신용호 선수 좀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 55대거든요.
대단하네요. 이야.
아우, 55대!
오!
아, 이 친구는 30대란 말이에요. 반대쪽.
그렇죠.
그래서 나이가 조금만 어떻게 보면 두 배 차이거든요, 거의.
아, 두 배까지는 또.
두 배까지는 아니고.
<laughs>
아, 오, 저것도 살렸어.
오,
아, 하지만 무리한 기술. 자, <laughs> 깎기. 아, 무리하게 들어갔는데.
절묘했습니다.
하지만 들어갔다면 이게 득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에. 아, 수비 좋고요. 아, 놓고 준비하는 자세까지 좋았는데 침착하지 못했어요.
아쉽네요.
한 템포 빨랐다. 수비 좋고요.
가끔 빠른 게 독이 될 수도 있다.
그렇죠. 침착하게 쳐야 되는데 원하는 코스로.
오! 코스가 아주,
내가 바로 살쪄도 2조의 조남선. 네, 바로 세계 2조 조남선 선수. 아, 수비 좋고. 아, 신용훈 선수 아웃이네요. 자, 신용훈 선수가 좋은 게 수비가 좋아.
와. 아, 그렇군요.
수비 플레이어.
수비 플레이.
네. 그냥 계속 때려라. 나는 그냥, 네.
얼마든지 받아줄 테니.
그리고 잘 안 움직이거든요.
뚫리지 않는 방패.
그래서 사람들이, 네.
힘드십니까? <laughs> 오! 오!
지금 네트 맞는 거 연속이었어요, 금방. 아, 네트 맞고 넘어간 걸 또 네트 맞고 넘기고, 또 그걸 또 뒤로 주고.
이야. 와.
아, 이거 뭐, 국대 경기급.
그쵸.
네. 아, 하지만 여기서,
보통 우린 네트 맞으면 포기하거든요.
네, 포기하죠.
네.
하지만, 이분들은 네트 맞을 줄 알았다는 듯이. 힘 좋아요.
힘 좋아요. 때릴 땐 때려봐. 때릴 땐 때려봐. 아, 좋아.
어우.
저게, 아, 이걸 미리 대비했거든요.
와.
어?
미리 대비하니까 그것도.
네. 조남 선수가 놀 줄 알고 앞에 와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저걸 진짜 예리하게 붙인 걸 또 놓기가 쉽지 않은데.
저런 게 연륜에서 나오는 바이브.
그렇죠.
네.
코스 좋았죠. 아, 방금 이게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 대각선으로 신용호 선수가 보냈잖아요.
오. 그렇죠.
이쪽으로 보냈을 때 길게 뒤에까지 보내는 게 아니라 중간 좀 떨어지게 보내는 거.
애매하게.
네. 이게 이제 초보자들이 볼 때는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틀리거든요. 이게 공격이 전환이 돼요.
어, 아,
응? 이 사람이 오른쪽으로 뛰어왔을 때 위에 있으면 공격할 수가 있는데 공이 그때쯤 올 때쯤 떨어졌다는.
그렇군요.
자, 스매시 아웃이죠. 아우, 어깨 위로 넘어가는 거는 거의 아웃이라고 보는 거예요.
좋은 팁이네요.
네, 좋은 팁.
우리 무조건 받아쳐요. <laughs>
잠깐만요. 무조건 받을 수는 있는 겁니까? 줄 끊어졌죠? 줄 끊어졌죠?
열심히. 줄 끊어졌다고?
네.
줄이 끊어졌어?
소리만 나도 줄 끊어진 줄 알죠.
오.
틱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자, 라켓을 바꾸는. 이래서 라켓이 많이 필요해요. 네?
우리한테 라켓은 소중한데. 우리 하나밖에 없는데.
네. 지금 줄 끊은 적 없잖아요, 아직.
아, 그렇죠.
<laughs> 곧 끊어지면, 한 번 끊어질 때마다 이거 10,000원씩이거든요, 최소.
네, 네, 괜찮습니다.
근데 뭐 비싼 거 매실 때문에 끊어줘도 좋다고, 12,000원짜리로.
어우, 그런지 몰랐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끊어질 줄 몰랐어요?
<laughs> 네, 잘 안 끊어지길래.
금방 끊어집니다. 자, 겨울이죠?
몰랐네. 네, 몰랐네요.
겨울에 특히 잘 끊어지죠.
네.
자, 아, 술 좋고! 와.
오, 와.
아, 요거 한번 찔러놓고 준비 못했어요, 조남 선수.
아쉽네요.
이 정도 잡았다가 밀었으면 됐다 싶었거든요. 밀린 상태에서는 크게 무리하지 않고, 아, 역시 D조는 D조. 아직은 수비가. 이정 선수가 몸이 좋고 또 점프도 좋고 다 좋아서 스매싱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 한 2년 정도 될 때까지는 최소한 수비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음, 네.
수비가 어렵습니다.
수비가 핵심이군요.
네, 상대방 스매싱을 수비로 받아서 넘기기가. 야, 살짝 나갔네요.
아, 살짝 나왔다.
자, 16대 18. 자, 지금 신용호 선수는 이제 비행기가 지금 9시까지는 가야 되는데, 8시 반까지 운동을, 아, 수비, 아, 저거 드랍이거든요.
아,
크로스로 들어오는 게 더 예리하게.
저게더라. 그렇죠.
한마디로 드랍을 좀 예리한지 안 예리한지를 보자면 어딜 보면 되냐면 요 T자 라인 있지 않습니까? 아, 살려주고요. 높게 주고 수비 주고. 아, 다시 한번 길게 크로스로 시간 벌어주고 스매시. 밀린 상태에서 스매싱 때리니까.
날카로웠어요. 이야, 역시 구력은 속일 수가 없네요.
네. 그렇죠. 한 15년 되셨다고 그러기.
네.
이 앞에, 아, 날카로웠어요.
아, 날카로웠어요.
네.
아주 송곳 같은.
그리고 롱 서브가 조금 짧긴 했어요, 지금.
네.
자, 아, 이게 서브가 잘 못 느꼈겠지만 이게 뜬 거거든요.
아, 네.
이렇게 떴을 때는 바로 찔러요. 롱. 자, 아, 역시 젊은 친구들이 힘이 좋아가지고 아웃이 많아요, 아웃이.
힘이 좋아요. <laughs> 힘이 너무 좋아요.
젊은 친구들이.
네.
그러니까 공격할 땐 괜찮은데 이게 밀어줬다. 어? 아, 코스.
야, 코스.
크로스로 보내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크로스로 일로 보냈을 때 직선 뒤로 올리기도 좀 부담스럽고 대각선으로 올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
수비. 하지만 수비. 아, 역시 힘이 좋은 선수들은 아래로 찍는 거는 나가지가 않으니까 잘하네요.
아, 그쵸.
하지만 클리어를 친다거나 밑에서 퍼올리거나 할 때 뒤로 나가는 거. 아, 수비 좋고. 아, 앞에 놓고요.
어우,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드랍 샷. 여기에서 한번 스매시 때리고, 아, 다시 한번 스매시 때리고, 아, 앞에. 아우, 앞에 키 크거든요. 아웃. 아우, good eye. 아, 여기에서 마지막 까치발 뒤로 빼기.
어우, 이야,
아, 모션까지 보여주면서 아름다운 모습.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네. 아, 네.
아, 들어온 것 같죠?
구석에 들어온 건 뭐,
19대 24. 젊음의 패기. 하지만 구력에게는 좀 부족한. 아, 자, 경기는 조남선 신용호 선수가 이길 것 같아요. 24대 19인데, 아, 여기 앞에 살리죠?
매치예요.
아, 신용호 선수가 약간 밀린 상태에서 쳤는데 그 앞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시간적 여유를 주지 않고 이정석 선수 빠른 스매싱을 구사하면서, 아, 이정석의 미스로.
아쉽게 됐어요.
네. 아, 아쉬워요. 아, 잘 쳤습니다. 아.